보여줍시다. 진정한 팬클럽이다. 저 그런 비판 많이 들었어요. 야, 니네도 윤빠잖아, 뭐 홍빠잖아, 너네도 빠잖아. 왜 빠, 빠들끼리 그래? 이러는데 저희 절대 어디 가서 비양심적인 막 댓글 다시면 안 됩니다. 항상 양심과 소통을 잃어버리시면 저희 팬 아닙니다. 저는 이제 대통령한테 좀 아쉬운 거는 그런 얘기도 좀 해주시면 좋겠다. 팬, 팬클럽한테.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팬클럽도 스스로 기본 원칙은 좀 지켜서 자정작용 좀 하자. 국민, 국민 밉상이 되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서로 조금만 조심해주면 이 나라도 잘 되고 본인들도 재미 보고 서로 다 좋은 길이 있다. 분명히 그 말씀 우리가 드리고 싶고요. 그래야 또 홍익이잖아요. 다 좋아요, 홍익이죠. 그래서 그 팬클럽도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얻은 노하우가 있지 않겠습니까? 그 팬클럽들의 노하우, 예, 그거 말씀해 주셨는데 어디나 하다 보면 역지사지하게 되면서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조금씩 답을 찾아갑니다. 근데 이 정권이라는 건 참 안타깝잖아요. 뭐냐면 한번 수를 막 잘못 두기 시작하면요, 국민 전체가 힘들어지니까 단순히 그 팬클럽보다도 훨씬 더 멀리 보고 조심해서 수를 둬야 하는 그 일인데, 어, 지금 당장의 기분에 너무 취해 계신 거 아닌가, 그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. 멀리 보고 조금씩 우리가 서로 수를 뒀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, 저도 어, 그, 이 문재인 정부가 한국의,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의 초석을 다졌다라는 말을 듣고 싶습니다. 왜냐? 우리 그동안 이것도 우리 국민의 어떤 자괴감 느끼게 하는 일입니다. 존경할 만한 대통령, 우리가 막 남한테 자랑할 만한 대통령 못 갖는 것도 이게 부끄러운 일이거든요. 얼마나 미국 자랑하는데요, 대통령들. 우리는 딱 이 시작부터 좀 애매하거든요. 이 부분을 띄어 말어, 말을 해 말어. 벌써 국민들 간에 막 의견이 다 분열돼 있어가지고, 그러니까 우리가 합심해서 서로 존경하고 같이 본받자 할 만한 그런 대통령 한 분 한 분 우리가 배출하는 게 그게 우리 민족한테도 그건 제가 볼 때는 엄청난 힘이거든요. 프라이드고. 그건 그런데 저는 그러려면 다 같이 노력해야 된다고 봅니다. 뭐 대통령만 노력할 게 아니라 국민도 깨어서 노력하고, 아까 팬클럽도 엄정하게 오빠 그러면 우리 지, 지지 안 할 겁니다. 지지 철회할 겁니다. 이 정도 해달라는 게 제 예전부터 요구였거든요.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는 분들이 먼저 나서서 그건 아닙니다 라고 해줄 수 있다면요, 국민들이요 아마 엄청나게 지지할 거예요. 야, 우리나라가 이런 문화를 갖추다니 하고, 그거 한번 저는 보고 싶습니다. 저희 저 홍익당은요, 어, 뭐 우리가 정권 창출하면 더 좋죠. 하지만 아니, 민주세상 오는데 이바지하고 싶어서 만든 정당이지 우리가 정권 차지할 거니까 나머지는 다 적이야, 이런 마인드시라면 이거 지금 이거 안 될 겁니다. 아마 여기 모이시지도 않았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거 믿고 하는 겁니다.
함께 지금, 그러니까 우리가 정권 잡은 뒤에 잘할 겁니다. 이건 다 그, 그 말이 안 되는 소리고요. 지금 이 땅이 조금 더 양심적이 되는데 여기서 지금 여기서 우리가 일조하자. 이런 얘기 지금 나누는 것 자체가 일조 아닐까요? 국민들끼리 지금 서로 다른 의견 가지신 분들이 모여서 음, 뭐 그 정도면 자명하고 이렇게 하나씩 찾아간다는 게요. 온 국민이 해야 될 일을 지금 우리가 여기서 모여서 하고 있는 겁니다. 우리라도.